일단 어딘지 아니까 찍어서 없앱시다. 야, 이건 뭐 그러게 성공을 잡았어야지라고 <laughs> 말도 할 수 없고. <laughs> 그런 얼마나 버릴 게 없으면 그걸 버려. <laughs> 얼마나 버릴 게 없으면 그걸 버리냐. 야, 나오긴 나오는구나. 저런 펜리를 특수하고 하지. <laughs> 아니가 서치할 게 없었나? 손패가 딱 그랬나? 대장 샤리카 하나 끼어있고 소환하고요. 얘 왜 이렇게 재능이 없냐? <laughs> 왜 이렇게 재능이 없어? 갈리는 거에. 대장 가는 거. 나 눈 뜨고 얘 못 보겠어. 어떡하지? 어떻게 저렇게 갈리냐? 이건 뭔데? 염색? 아. <laughs> 야, 꿈도 이상하게 꾸고 있네. 이거 뭐냐 이거. <laughs> 상대 희망이요? 없는데요? 단 1%의 희망조차 존재하지 않아. 잘 갈렸으면 또 몰라. <laughs> 잘 갈린 것도 아니야. 빨리 끝냅시다. 최대한 빠르게. <laughs> 최대한 빠르게 끝내줍시다. 아, 딱댐이네 이거. 야, 내가 최근에 본 티아라 중에 진짜 재능 없게 가른다. <laughs>
다음 분.
초융합? 이러면은 가루란가? 아이씨, 무슨 초융합이 두 개야? <laughs> 도로고나. <laughs> 왜 너프 됐어? <laughs> 왜 쟤 너프 됐어? 은성아, 나와봐. 쟤 좀 이상해. 그림자 바이러스. 트러블상. 아, 하필 트러블상이네. 저것만 있으면 one turn 나나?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<laughs> 모르나 혹시? <laughs> 혹시 모르나? 모르는 걸 수도 있어. <laughs> 서치는 된다는 걸 모르는 걸 수 있어. 약간 상대방 닉네임 같은 소리를 해야 돼요. <laughs> 아까 걔 정보의 불균형 피해자라고 했더라, 카른가? <laughs> 정확한데? <laughs> 쟤 왜 정확하지? 잠깐만. <laughs>
다음 분.
중앙 확인. 엔드 페이지. 초콜라, 샹드라, 은성이. 일단 어딘지 아니까 찍어서 없앱시다. 해야 돼. 함정.
두 마리. 함정이다. 빵. 손패 뭐 하나 있지? 그 4레벨 저거? 다이노? 걔가 5데미지, 50, 500 주는 데미지, 500 주는 친구인가? 야, 이건 뭐 그러게 성공을 잡았어야지라고 <laughs> 말도 할 수 없고. <laughs> 분명 상대방 성공 잡았는데, 그지?
다음 분.
천뱅가? 들어. 나쁘지 않아. <laughs> 일단 이거 있는 것만 해도 나쁘지 않아. 이렇게 있는 것만 해도 충분하지. 솔직한 감상 따지면. 아야. 카이는 심빵. 예. 일단 그 덱 봐. 그 다음에 차원장벽, 분자덱 파괴 바이러스, 손패를 보자. 이거 드드드드몽. <laughs> 손배면은 천배 잡는 손패가 나오겠지? 개소린가? 그래. 그렇게 계속 나올 리는 없지만 왜 계속 나오는지 의문인 카드. <laughs> 상대방 이제 팩이 1부터 넣는다. <laughs> 그래서 신심을 3개 넣었지. 말한다고 나오네. <laughs> 말한다고 나오네. 상대 혹시 천배냐? 이거 나오는 거 보면. 야, 이 손패면 제로턴이었는데. <laughs> 진짜 천배였나? <laughs> 너 천배였니 혹시? 아니네요. <laughs> 아니었네. 까비. 천배 감지기였으면 겁나 웃겼을 건데. <laughs>
다음 분.
넌 못 지나간다.
의식 어딨냐?
재장전!
일단 차원장벽.
봉쇄죠? 재장전!
장벽? 악몽. <laughs>
다음 분.
천원장. 퍼니시만트. 레드리부트 일단 없고요. 이거나 먹어라. 와씨. <laughs> 우린 많은 걸 할 수 있다. 순서를 얘로 마지막으로 잡아가지고. 됐다. <laughs> 승급이다. 됐다. 이제 이번 달 며칠 안 남았지만 마저 안 해도 된다. 아유, 귀찮아.